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 방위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군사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K2PL 블랙팬서입니다. 이번에는 전차가 아니라 미래형 군용 전투기 컨셉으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상상력이 결합된 상징적인 프로젝트죠. 한국은 그동안 케이투 블랙팬서 전차, 케이에이아이 티오십 골든이글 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등으로 방위산업의 자립을 증명해왔습니다. 이제 그 다음 단계로 K2PL 블랙팬서 전투기는 차세대 스텔스 multirole 파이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K2PL 블랙팬서는 매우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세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에프 삼십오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비슷하지만 한국 고유의 디자인 철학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기수 부분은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날카로운 각도로 설계되었고, 조종석은 버블 형태의 캐노피로 되어 있어 조종사의 시야 확보가 뛰어납니다. 동체 측면에는 공기 흡입구가 매끄럽게 블렌딩되어 있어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엔진에 충분한 공기를 공급합니다. 꼬리 날개는 안쪽으로 기울어진 twin vertical stabilizer 형태로 되어 있어 스텔스 성능을 강화합니다. 날개는 delta wing 구조로 고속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잡았으며 전체 외피는 복합 소재와 레이더 흡수 물질로 제작되어 레이더 탐지를 어렵게 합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K2PL 블랙팬서는 dual afterburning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여 약 백육십 킬로뉴턴 위 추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통해 최고속도 마하 이 점 일까지 도달 가능하며 추력 대 중량비는 약 일 점 일오 수준으로 수직 상승도 가능합니다. 엔진은 한국형 개량 터보팬 엔진과 수입형 프로토타입 두 가지 버전으로 시험될 예정입니다. 이 전투기의 엔진에는 adaptive 냉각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온 작전 시 자동으로 공기 흐름을 조절합니다. 이를 통해 연료 효율을 높이고 과열을 방지합니다. 배기 노즐은 적외선 방출을 최소화하는 스텔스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적의 아이알 미사일 탐지를 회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supercruise 능력을 갖춰 afterburner 없이도 마하 일 이상의 속도로 장시간 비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full glass cockpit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넓은 파노라마 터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됩니다. 조종사의 헬멧에는 증강현실, 에이알, 비전 시스템이 내장되어 적의 위치, 항로, 위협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 이 전투기는 fly-by-wire 시스템을 사용해 정밀한 조종이 가능하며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반의 비행 보조 시스템이 전투 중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강력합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스텔스 유지를 위한 공대공 미사일과 정밀 유도 폭탄이 탑재됩니다. 주 무장은 케이에이지엠 유도 미사일, 에이아이엠 일이공급 공대공 미사일, 스마트 폭탄 등이 포함되며 근접전에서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사용합니다. 비행거리와 연료 효율성 면에서도 우수합니다. K2PL 블랙팬서는 최대 이천오백 킬로미터 위 작전 반경을 가지며 내부 연료 탱크와 외부 conformal 연료 탱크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중급유 probe가 있어 장거리 작전에서도 연속 비행이 가능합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AESA, Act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 기술을 기반으로 한 첨단 레이더를 사용합니다. 동시에 수십 개의 목표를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적의 전자전 신호를 교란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레이더는 한화 시스템과 케이에이아이가 공동 개발 중이며 한국의 방위 기술 자립을 상징합니다. 비행 테스트 일정에 따르면 K E P L 블랙팬서의 시제기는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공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험 비행은 이천이십칠 년에 시작되고 소규모 양산은 이천이십구 년경으로 예상됩니다. 모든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이천삼십 년대 초반에 대한민국 공군에 배치될 전망입니다. 가격은 대당 약 팔천오백만 물결표 구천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에프 삼십오나 유로파이터 타이푼보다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동급 이상일 것으로 평가됩니다. 한국은 자국 공군뿐만 아니라 해외 수출도 염두에 두고 있으며 폴란드, 터키, 중동 국가들이 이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육상에서는 케이 투 전차, 해상에서는 케이디엑스급 구축함, 그리고 이제 하늘에서는 K E P L 블랙팬서 전투기가 한국의 기술 자립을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시뮬레이터 시험에 참여한 조종사들에 따르면 K E P L 비행 제어 시스템은 매우 부드럽고 반응성이 뛰어납니다. 레이더 탐지 실험에서도 스텔스 성능이 놀라울 정도로 우수했으며 별표 별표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 별표 별표은 영 점 영영일 제곱미터 수준으로 에프 이십이급 스텔스 제트에 근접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K E P L 블랙팬서의 구성품 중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국내에서 생산됩니다. 복합소재 외피, 레이더 흡수 페인트, 전자 장비 등 핵심 부품은 모두 국산 기술로 제작 중입니다. 한화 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케이에이아이가 핵심 개발 주체입니다. 방어 시스템으로는 전자전 대응 장비, 이더블유 스위트, 미사일 접근 경보 시스템, chaff 및 플레어 발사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적 미사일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탐지하여 회피 기동과 대응책을 실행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별표 별표 전투관리 시스템, 비엠에스 별표 별표 이 탑재되어 적의 공격 패턴을 분석하고 최적의 비행 경로를 계산하며 실시간으로 다른 아군 전투기 및 지상 통제소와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무기 개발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세계 방산시장에서 기술 강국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전략적 행보이기도 합니다. K E P L 블랙팬서는 동북아시아의 공중전력 균형을 바꿀 잠재력을 지닌 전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밀리터리 팬들은 이 전투기를 하늘의 블랙팬서라고 부르며 케이 투 전차가 지상전의 기준을 바꿨듯이 K E P L 블랙팬서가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 E P L 블랙팬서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자존심, 그리고 자립의 상징입니다. 스텔스 디자인, 강력한 엔진, 첨단 AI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세계 최고 수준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머지않아 세계가 Made in Korea 전투기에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K E P L 블랙팬서 전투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로 대한민국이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경쟁에 진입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비행기.